로그 방정식, 뭐 지수 방정식만큼 별로 어렵질 않아. 다만 실수 조심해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지수는 그 뭐야 밑이 뭐 양수고 영, 일이 아니면 된다 그러지.
응.
로그는 더 있어. 진, 밑이 양수고 밑이 일이 아니어야 되는 거에 더해서 진수도 양수여야 돼.
진수도야.
그래서 이거 세 개가 얘는 세, 로그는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기계적으로 로그 딱 나오면 그냥 딱딱딱딱 쓰고 시작해야 돼.
응.
그래서 아빠가 여기 그냥 구호를 하나 적어놨어.
진양 밑, 양 밑, 안, 일.
냥, 밑, 안일 해봐. 진양, 민양, 밑, 안일 해봐.
진양, 밑양, 밑, 안일.
어? 진양과 민양이 있었고 밑, 안일이 있는 거야. 알았어?
<laughs>
뭐 김양, 박양 그러듯이 알았어? 진양, 민양, 밑, 안일 해봐.
진양, 밑양, 밑, 안일.
딱 그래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로그 나오면 일단 이거 써놓고 봐야 돼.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딱 써놨더니 문제에 뭐 단 x는 일보다 크다.
응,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그냥 만족하는 경우가 있어.
응. Thank you.
그렇, 그렇더라도 바로서로 이걸, 바로서로 이걸 반드시 일단 확인이야.
당, <laughs>
그러니까 문제에서 범위가 주어지면 그게 요거를 만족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범위가 안 주어지면 이걸 그냥 조건으로 써야 돼.
응, 응,
그리고 그래서 이게 조건이 되면 뭐야, 결국 답에서 이거 해당 안 되는 게 지워진다는 뜻이지.
응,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니까 그리고 요 로그가 여러 항이 있을 때는 각각의 막 밑과 저기 그 진수가 다를 경우가 있어. 그럼 그 전부 다 그게 and 조건이 되는 거야.
응,
막 로그가 막 여러 개 있어. 그럼 그 전부 다 and야. 밑이 다섯 개 있으면 밑 다섯 개가 전부 요거 해당해야 되고, 진수가 다섯 개 있으면 그 진수가 전부 다 이걸 만족해야 돼.
응,
그럼 그거의 and 조건이 결국 교집합이 조건이 되는 거야.
응, 응,
알았어? 반드시 확인해라.
응,
자, 이렇게 간단한 게 있으면 로그 x는 large x로 놨지.
응,
다행히 요렇게 치환할, 그러니까 이 로그 방정식 풀 때도 치환 아니면 양변에 로그 취하는 거야.
응.
뭐라고?
시원 아니면 안 돼.
근데 치환할 때는 또 뭐가 중요해? 항상 바로서가 뭐야?
범위.
범위. 자, 그런데 로그 x를 라지로 놓으면, large x 놓으면 다행히 라, 이 large x는 범위가 실수야. 왜?
응, 응, 응,
로그 x는 요렇게 그래프 가니까. 알았지? 그러니까 로그 x를 large x로 놓는 경우는 실수가 돼서 범위가 없지만 그래도 어, x는 x 땡땡은 r 이렇게 꼭 써야 돼.
응,
왜? 그래야 습관이 되니까.
응,
그러니까 비록 모든 실수가 범위가 돼서 범위가 없더라도 어, x 땡땡은 r 또는 t 땡땡은 r 이런 식으로 꼭 써놔야 돼. 왜?
응.
뭘 하기 위해서?
실수.
습관적으로 쓰기 위해서. 해봐. 어, 습관적으로 해야 돼.
습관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거 알았어? 지수나 로그는 제일 중요한 게 습관적으로 범위를 써놓고 본다야.
근데 안 어떤 때 쓰고 안 쓰고 그러면 써야 할 때.
어, 그렇게 하면 써야 할 때 까먹는 거. 특히 긴장했을 때 빼먹어.
응, 응.
그러니까 안 좋지. 어느, 어느 날이 긴장하는 날이야?
수능.
수능 보는 날. 알았어? 그래서 치환, 상형 로그 잡을 땐 뭐 상관없어. 근데 치환할 때는 범위 잡는 거 꼭 필요 없더라도, 왜? 뭐, 범위가 전체 실수라도 x땡땡 r이라도 꼭 써놓으라고. 이렇게 해야 검산할 때, 아, 내가 범위를 확인했구나.
응,
이렇게 된다고. 알았어?
그냥 생각만 해도 말고.
음, 자, 로그 방정식이 간단해. 어떻게 푸냐면 밑이 일치하면 로그 A, 뭐, 로그 A 어쩌구가 로그 B, A의 어쩌구다. 그럼 어쩌구끼리 같다 이거야.
응,
알았어? 근데 이제 로그 A 어쩌구가 B 이렇게 돼 있으면 간단해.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A, B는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데 이게 헷갈려.
응,
뭐 그래서 로그 A 에프엑스가 B 이렇게 되면 A, B인지 B A인지가 헷갈린다고.
응,
그러니까 아빠가 요거를 안 헷갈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양변에 A를 취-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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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 네모를 취한다. 이렇게 하라고. 그럼 절대 안 해.
응,
왜? 요 로그 A의 에프엑스지.
응,
그러면 요 로그를 A를 없애버리려면 요걸 A의 지수로 해버리면 되는 거야.
응,
그러면 어떻게 돼? 좀 봐. A 로그 A 에프엑스 되지.
응.
그럼 A 로그 A는 이거 상쇄 돼, 안 돼?
돼.
그럼 이쪽이 뭐가 돼? A의 B승이 되지.
어,
B의 A승이 절대 될 수 없지. 왜? A의 몇, A의 제곱 이렇게 지금 취했으니까 당연히 A의 B승 이렇게 되지.
응, 응,
그러니까 핵심이 이거 안 헷갈리는 방법이 뭐라고? 로그 A 에프엑스는 B 이렇게 됐을 때 그냥 A의 B승 이렇게 외우면 안 돼.
응,
왜? 실수하니까. 왜? B의 A승이라고 하는 수가 있어.
응,
알았어? 주의. B의 A승 아님. 알았어? 이거 되게 헷갈릴 수 있다.
응,
그 이걸 안 헷갈린 방법이 뭐라고? 양변에 A 어쪽을 취해서 요렇게 한번 쓰는 거야.
응,
이거 쓴다고 오 초쯤 걸리겠지만 이걸 아까워하면 안 돼.
응.
왜? 이거는 보험 드는 거야. 실수 방지용으로. 알았어?
어, 근데 이거 지금은 이거 까먹은 적 별로 없는데.
어, 삼 년, 범위가 삼 년이면 까먹어. 지금은 범위가 이십구 페이지니까 안 까먹지.
진짜? 음,
왜? 그것만 생각하니까. 범위가 삼 년 전체면 해, 해, 어, 헷갈릴 수, 그러니까 까먹진 않지만 헷갈린다 이거지.
이런 간단한 것도?
알았어?
응,
자, 그리고 이제 방정식 푸는 거 봐봐. 어, 저기, 여기 보면 로그 뭐 삼의 x 막 복잡하게 써있지.
응,
어쨌든, 어, 저기 뭐야. 요거를 뭐 인수분해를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아, 로그 어쩌가 있으면 지금 이거를, 어, 밑을 통일해가지고 딱 풀어버리는 거야, 포인트가.
응,
알았어? 그럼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일 플러스 로그 삼 로그 x 요거 있지.
응,
요 뭐, 뭐 하면 돼? 요, 요 일을 요 안에 넣을 수가 있잖아.
응.
어떻게 넣어?
아, 여기 더, 그, 이렇게 곱, 삼, 삼을 여기 안에다가, 이쪽에다가 곱해서.
응? 그러니까 이게 삼 로그 뭐야?
삼.
삼 로그 삼이잖아. 그러니까 삼, 로그, 아, 그치.
아니, 로그 삼, 삼.
로그 삼, 삼이잖아.
어,
그러니까 로그 삼, 삼이 되면 요 안에 넣을 수 있지. 그렇게 해서 넣는 거야.
응,
어쨌든 밑을 통일, 아, 밑을 통일해가지고 만들어서 그러면 이제 진수끼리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알았어? 근데 중요한 거는 뭐 해야 돼? 해의 범위를, 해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야.
어,
알았어?
음.
자, 그래서 그, 저 뭐야, 구호 가르쳐 준 거 외워봐.
진양, 민양, 및 안일.
알았어? 진양, 민양, 밑, 아닐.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알았어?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이 번 같은 것도 수민아, 네가 이거 다시 다 풀어봐야 돼. 이거, 이게 패턴이라서 아빠가 얘기 좀 응응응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딱 가리고 하면 못하는 수가 있어. 그래서 너 이거 할 때는 가리면서 해봐.
멍.
알았어?
이렇게, 응. 내가 진짜 가리면 진짜 멍, 이렇게 될 것 같아.
자, 어, 그래서 요거 보면 지금 이십 엑스고 십 엑스지.
응.
그럼 중요한 게 이십하고 십이 뭔가 공통이 될 것 같지.
아, 그거 뭐, 응.
그러니까 요거 이십을 십하고 이로 분리해가지고 로그 이를 이렇게 빼내는 거야.
응.
어떤 식으로 하면 돼?
응. 밑변환.
그러니까 이 뭐지? 어, 로그를 분수로 분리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밑을 빼내는 거지.
응.
그러면 그 뭐야, 요 이십을 분리할 수가 있어.
응.
알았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풀, 풀어가지고 이제 푸는 거야. 요건 지금 뭐야? 로그 십 엑스를 t로 치환하는 거지. 범위 어떻게 돼?
어, X, 어, 이 X는 양수.
x 땡땡 x, 뭔 소리야? 너 또 실수하잖아, 그거 봐.
아, 실수, 수 전체.
실수지. x, x 땡땡은 r이지.
근데 이거 굳이 써야 돼? 이- 그냥 실수인데?
아빠가 너 지금 틀렸잖아. x는 양수 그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아, 진짜 지수에서 그랬으니까 로그도 그냥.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써야 된다고. 실, 이걸 쓰는 습관을 들여야 실수를 안 해.
근데 만약에 그 양수로 생각했다가 이렇게 막, 음, 막 음,
그러니까 네가 지금 머릿속으로 양수 이렇게 생각하면 이 뒤로 가가지고 막 틀려버리는데 여기다가 해가지고 x는 영, 영보다 크다 이렇게 딱 써놓으면 어 이거 아닌데라고 발견이 된다고. 왜? 쓰였으니까.
음.
이게 쓰, 써놓으면 틀린 게 발견돼.
근데 실수 전체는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없는데 써버릇하라고 한 거야. 이걸 안 써버릇하면 어떨 땐 쓰고 어떨 땐 안 쓰고 하면 뭐 한다 그랬어? 긴장하면 안 쓴단 말이야.
아, 어,
그러니까 x는 실수란 걸 쓰라는 이유는 습관적으로 쓰라고 하는 거야. 왜? 그만큼 중요해서 그래.
응,
로그랑 지수에서는 틀리면 이 뭐지? 이거 진양, 민양, 미달 이거 안 해가지고 틀린 거야.
응,
문제를 못 풀려가지고 틀린 경우는 없어.
응.
틀리면 뭐 때문에 틀려?
진양, 위장, 밀단일.
어, 그래서 그리고 치환할 때 범위 안 적어서 틀리는 거라고.
응. 그리고 문,
그 결과적으로 뭐야? 이거는 문제를 못 풀러, 문제를, 그러니까 그 답을 못 구해서, 아, 뭐지? 끝까지 못 가서 못 틀리는 게 아니라 끝까지 갔지만 조건으로 그 뭐지?
실수.
맨 마지막에 이게 제끼는 걸 못 해가지고 틀리는 거라고.
응,
그러면 결국 이거 안 쓰는다는 게 뭐야? 긴장했을 때 빼먹으면 틀린다는 얘기 아니야. 알았어?
음, 응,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밑이 몇 개야? 하나, 둘 있지.
응.
그리고 진수가 몇 개야? 하나, 둘. 그러면 이건 뭐겠어, 진수가?
양수.
양수, 양수, 양수가 일이 아니지. 너 좀 또 양, 아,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밑이잖아.
응, 응,
밑이니까 어떻게 돼? 민양, 밑 아닐.
어,
그지? 요건 뭐야? x 플러스 일이 또 민양, 밑 아닐.
응.
그리고 이건 또 진수가 뭐?
양수.
양수, 양수. 그걸 다 따져보니까 x가 일, 일보다 크다. 이게 이미 다 이거를 만족해. 그러면 요거 싹 다 날아가는 거야.
근데 이런, 근데 원래 이런 거 안 주지.
원래, 원래는 안 주는 경우 있고, 문제를 복잡하, 또는 쉬운 문제일 경우, 뭐 이 점짜리 이런 거는 요걸 줘.
응.
근데 그 뒤에가 오 점짜리인 건 당연히 이거 안 나오지. 이걸 베베 꼬아버리지. 그러니까 네가 예를 들어 C단계나 실력 연습 문제 가면 이런 거 안 해가지고 틀린단 말이야. 알았어?
아,
더 중요한 건 지금 아빠가 이렇게 얘기한 거는 다 풀었는데 끝에서 이렇게 뭐지? 삭제를 못 해가지고 틀렸다 그러잖아.
응,
아주 베베꽃 문제는 이 조건을 집어넣지 않으면 아예 중간에서 막혀버리는 경우가 생겨.
응,
그건 아예 못 푸는 거지. 멘붕되고. 어?
응,
지금 제대로 왔는데 여기서 왜 막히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응,
안 그래? 그럴 경우에는, 그럴 경우 대비해서 이걸 습관적으로 쓰라고.
응, 응, 응.
그리고 치환하는 것도 범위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쓰라고 T 땡땡 R까지 굳이 쓰라고 하는 이유는 뭐 하라고?
실수.
아니,
중요하지 않아. 더, 어, 습관.
습관, 습관이 되라고 하는 거야. 왜? 어떤 경우는 빼먹고 어떤 경우는 넣고 그러면 무슨 일 생겨?
괜찮아.
긴장하면 빠뜨리고 그날이 수능이. 알았어?
아, 그게, 음, 근데, 근데 이것도 함정일 수 있어.
자,
왜냐면 범위를 진, 일, 이렇게 정확히 딱 그 범위가 아니고 더 넓게, 넓게 해놓고.
그러니까 봐봐. 지금 x는 일보다 크다고 돼 있지. 이거, 이거, 이거 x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근데 영,
x는 일인 게 빠져야 되지.
어.
그런 게 함정이야. 그러면
아, 근데 그럼 다, 어, 여기 범위 써있네. 아무것도 안 따져도 되겠지?
어 x는 영보다 크다 되면 어 범위가 있네?
막 이렇게 돼서.
그리고 딱 풀어보면 x는 일, x는 일과 어쩌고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딱 틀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게 바로 함정이라고. 그러니까 단 어쩌고 있다고 해도 어, 조심해야 돼.
어,
뭐 이 단이 맞는지 확인해야 돼.
응,
알았어? 자, 그 다음에 밑과 지수에 모두 미지수가 있으면 로그를 잡아. 이거 너무 쉬운 거야.
응.
그리고 요거 할 때 A 로그 비씨는 C 로그 비에이 뭐냐?
A랑 C 맡겨봐.
A와 C가 맞교환하는 요거는 자주 써먹어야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구 로그 X랑 X 로그 구는 같은 거야.
어,
그래야지 치환이 되지.
응,
알았어? 그러니까 결국 여기 보면 어딘가에 또 치환이 있을 텐데 어디 치환 없나? 굳이 치환 안 했네. 뭐 이런 경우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빠가 범위적인 의미에서 아빠가 중요한 거 얘기해 줄게. 봐봐. 로그 x제곱이랑 이 로그 x는 사실은 똑같아 보이지.
응.
근데 문제 주어진 식일 때는 이 두 개가 의미가 달라져.
진짜?
문, 그러니까 방정식에서는 의미가 달라져. 그걸 써야겠네. 방정식에서는 자, 로그 x제곱일 때는 진수는 뭐야? 진 뭐야?
지, 진양.
진, 진양. x제곱이 양수다 그러면 결국 x는 영이 아니다 밖에 안 돼. 범위가 이렇게 된다고.
응,
로그 x제곱이니까. 근데 이 로그 x면 x가 양수가 되지.
응. 양,
범위가 같아 안 돼?
일. 잘 나와.
완전히 달라. 그래서
어, 실제로 값은, 실제로 값은 같은데, 방정식에선.
아니 값은 같은 게 아니라 어 x가 어 뭐지?
근데, 이- 응, 응. 근데 이것만 밖으로 보내면 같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영 이상에선 두 개가 같아.
응.
근데 영 뭐지? 영 뭐지?
X가 양수일 땐 두 개가 같아.
그렇지. 그런데 x가 뭐 음수일 때나 이럴 때는 이제 아 그게 아니라 범위가 달라지는.
아니면 모를 때는.
그러니까 얘는 x가 음수여도 되는 거야. 그게 핵심이지.
응,
영이면 안 되지만 얘는 x가 음수여도 돼.
응.
얘는 x가 음수면 그 차이가 있는 거야.
안 돼.
그래서 얘는 범위가 달라진다는 게 되게 조심해. 그러니까 로그 x제곱이랑 이 로그 x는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 그거는 팔십 점짜리 공부한 거야.
응,
이거 되게 조심한 거라고. 알았어?
아, 진짜 이거 생각도 못했어.
그래서 x가 영, 영보다 클 경우에만 로그 x제곱은 이 로그 x로 풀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풀면 안 돼.
응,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이 뭐 지금 로그의 x제곱 이런 게 어, 그러니까 로그 x제곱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알았어? 이런 거? 요게 함정이야, 함정.
응, 응,
요게 함정. 그러니까 풀기 전에, 그러니까 이렇게 로그 x제곱을 이 로그 x로 만들기 전에 먼저 뭐 해야 돼? 범위 검사는 먼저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x는 영이 아니다라고 나오지만 얘는 x 영 이상이지.
응, 응,
근데 요, 요 범위가 더 맞는 거지. 그러니까 x가 영이 아닌 게 제대로 된 정, 범위인 거야.
응,
왜? 이건 그냥 x가 영이 아닌 상태로 이렇게 푸는 거지. 근데 이렇게 풀 수가 없는 거지.
응,
만약에 x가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만 있는 경우에는 로그 x제곱은 이 로그 x가 아니야. 왜?
응,
x가 음수일 경우 이게 안 되니까.
응,
그러니까 경우가 나뉘는 거지. x가 영보다 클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응,
경우 나눠야 한다. 뭐 어떻게? 일. x가 영보다 클 때 어떻게 돼?
응,
그러면 로그 x제곱은 이 로그 x가 되지.
응,
이. x가 영보다 작을 때 로그 x제곱은 이게 안 된다고.
응,
그럼 다른 방법으로 풀어야 되는 거야.
응,
알았어? 자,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이제 응용이 들어간 거야. 자, 이건 뭐야? 엑스와이 치환하는 거야.
응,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여기 진수에 엑스와이가 있는 게 아니라 밑에 x가 y가 있어.
응,
그래도 그냥 치환해도 돼. 왜? 공통만 있으면. 그래서 로그 엑스사를 large x, 로그 x의 이를, 아, y의 이를 large y로 이렇게 치환해도 된다는 거야.
응, 응.
요것만 알면 돼. 그러니까 밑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밑에 있어도 large x, large y로 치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 다음에 뭐 요거 같은 거는 그냥 로그 에이엑스, 로그 에이와이를 그냥 엑스와이로 놓는 거지. 이건 쉬운 경우.
영.
알았어? 그거 할 때 여기 지금 뭐 단하고 넣어놨지.
응,
근데 이렇게 썼다고 해서 아 범위 검사할 필요 없구나 그러면 안 돼.
응, 응.
반드시 그 아까 그 주문 외워봐.
진양, 밑양, 밑 아니네.
어 그거 맞는지 확인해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로그 x, xy, 그러니까 밑과 지수의 양쪽에
응, 응.
미지수가 있으면 엑스와이가 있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밑 지수 양쪽에 엑스와이 있으면 어떻게? 뭐 한다고?
음,
엑스와이를 아 저 밑과 진수를 분수로 분리하는 거야. 분수, 분수로. 알았어?
음,
분수로 분리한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거지. 근데 정리하다 보면 여기 보면 지금 저 로그 x 로그 y는 물론 엑스와이는 영보다 크겠지만 왜냐면 여기 좀 진수 그런 것 때문에 그 로그 x 로그 y는 범위가 뭐가 돼?
음, 음. 로그 S 로그 Y 범위가 양수.
또 틀리나 또 틀리나. 그거 봐. 너 조심해야 돼. x가 양수일 때 로그 x가 양수라고? 너 로그 x 그래프로 생각하란 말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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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상 영, 아, 실수 전체.
뭔 소리야. 너, 너 좀 계속 헤매고 있어.
아, <laughs> 아, 실수 전체.
그러니까 너가 실수를 안 할 수가 없어. 여기서는 실수하는 게 다반사야. 너 지금 말한 순간에 틀리지.
아, 그냥 처음이니까 헷갈릴 수도 있지, 좀.
그러니까 항상 그래프를 머리, 그러니까 범위를 생각할 때 그래프를 머리를 띄우, 띄우고 생각하는 게 안 헷갈리는 비법이야.
응.
로그 x 그럼 이 그림을 생각해봐. 진짜 범위가 어떻게 돼? y축이.
실수 전체, 실수 전체, 실수 전체.
알았어? 범위는 뭘 생각한다?
그래프.
어. 그래프로. 알았어?
응,
자, 그러면 어쨌든 실수니까 요런 게 생기는 거야. 부정방정식.
응,
a제곱 b제곱이 영이면 a는 영, b는 영. 이걸 이용하는 경우가 생겨. 이건 굉장히 특수한 패턴인데 그냥 요렇게 푸는구나 하고 알아두면 돼. 이게 몇 번, 이건 문제를 많이 풀어가지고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돼 있지.
응,
보면 제곱 더하기 제곱 나누기 어쩌고 이렇게 돼 있지.
응,
근데 제곱 더하기 제곱 나누기 어쩌고인데 요거는 그냥 무시되잖아. 왜?
응,
로그 x 로그 y는 영이 아니잖아.
응, 응.
양, 로그 x 로그 y는 영이 아닌가? 가만히 있어봐. 영이 될 수는 있지만, 아, 영이 될 수 있지만 이게 문제에서 이미 로그 x 로그 y 있으니까 뭐 영이 된다는 게 없는 거지. 그 요, 로그 x 로그 y는 지금 저 뭐야 영이 될 수 없는 게 밑에 있잖아.
응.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일이 돼, 안 돼?
어, 안 돼.
그래서 얘는 분모에 있는 거고, 그래서 무, 영이 아니니까 그냥 여기 위에다 곱해버리면 무시하는 거야.
근데 이게 분, 왜 분모에 있을 수 있는지도 따지는 거야?
따지는지 그 왜? 밑이니까 x는 이미 일일 수 없지.
응,
일일 수 없는 이유는 그 분모일 때 로그 x가 당연히 영이 아니란 뜻이야.
응, 응,
그러니까 이 문제 자체에서 이미 x가 일이 아니라는 게 주어진 거라고.
응,
그러니까 로그 x는 영이 아니라고.
응,
그러니까 그래서 분모에 있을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밑으로 있는데 밑이 분리됐잖아.
응,
당연히 영이 아니었지. 야, 밑으로 분리됐는데 이게 영이 되면 어차피 밑에서 이미 이미 빠그러진 거지. 왜? 밑이 일이란 뜻이잖아.
응, 응.
알았어? 그러니까 밑이 일이 안, 일이면 안 된다는 게 밑과 진수를 분리했, 분자로 분모로 분리했을 때 분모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일이면.
어,
밑이 일이면 분모가 뭐가 돼? 분리했을 때
분모가 영.
영이 되니까. 그러니까 밑이 일이면 안 된다는 얘기는 분모가 영이면 안 된다는 말이랑 같은 말이다.
음.
알겠어? 따라해봐.
근데 이거 밑이 일이면 안 된다는 얘기는 분, 분리했을 때 분모가 영이면 안 된다는 거랑 같은 얘기.
따라해봐. 같은 얘기야. 알았어?
음. 근데 이거 안 따지고, 어, 그냥 당연히 나눠지겠지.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왜 로그 x가 여기 분모에 있는데 왜 이거는 문제가 없어요? 당연히 따져봐야지. 로그 x니까 이거 영이면 안 되잖아.
응, 응, 그,
분모에 들어갔지. 근데 x가 밑이지.
응,
그러니까 일이 아니니까 당연히 로그 x는 영이 아닌 거야.
응.
알았어?
아, 그냥 되겠지 하면 팔십 점짜리 공부지.
음, 어, 어. 로그 x는 영이 아니다.
응.
왜?
X는 일이 아니니까. 밑이라서.
응, 응,
알았어? 그래서 이게 식이 성립하는 거야.
응.
자, 그 다음에 요거 수민아 이 다시 팔 잘 봐. 요거는 한, 한 가지만 잘 보면 돼. 뭐 어떤 식에서 뭐를 잘못 보고 풀었더니, 요건 요령이 있어. 잘못 보고 풀었더니 그러면 그 잘못 본 놈에다 마, 다시를 붙여서 식을 만드는 거야. 따라해봐.
잘못 보고 풀기는 잘못 푼 놈에다 다시를 붙여서 식을 만드는 거.
음. 나머지는 네가 읽어보고, 여기 보면 지금 요게 변형을 하면, 이거 변형을 어떻게 했냐면 요 로그 x를 위로 올린 거야.
응, 응,
분리한 다음에 올린 거야. 분리하면 x분의 일이잖아.
응,
그러면 위로 올리면 로그 x의 제곱이 되니까 이거 로그 x t로 치환할 수 있겠지.
응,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보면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돼? 에이티 제곱 더하기 비티 마이너스 c 이렇게 된다고.
응, 응,
어? 그럼 치환할 때 범위 따져야 되지.
응.
근데 t의 범위가 뭐야? 또 틀리지 마라.
T. 아, 이거 실수 전체.
그렇지. 로그 x니까 t 전체야.
응,
그러니까 여기 안 써놓은 거야. 근데 그니까 t 땡땡 r 이걸 꼭 쓰라고.
응.
실...
다, 답안지에서는 이런 거 난 한 번도 안 나오는데.
왜냐면 이거는 저기 뭐야 정석이니까 모범 답안이니까 필요 없어도 안 쓴 거지만 너는 습관적으로 쓰라고.
의미가 없어.
왜? 실수 방지를 위해서. 알았어? 그게 요령이야. 그게 기술이고.
만약 내가 양수를 생각했다가 막 마- 마이너스가 딱 나와 있다. 그러면 그거 제낄까 봐?
그런 거지. 어. 자, 그래서 어, B를 잘못 봤다 그랬으니까 그걸 B 다시로 놓은 거야.
응,
그러면 에이티 제곱 더하기 B 다시 T 이렇게 돼.
응,
C를 잘못 보면 C 다시. 자, 그럼 결과적으로 미지수가 A, B, C, B 다시, C 다시 몇 개야?
응. 다섯 개.
다섯 개인데 식이 몇 개야? 세 개밖에 없지.
응.
그럼 풀 수 있어 없어?
못해.
그러니까 A, B, C, B 다시, C 다시 이 자체는 못 구해.
응.
이럴 때 쓰는 유용한 방법이 뭐냐면 뭐라고?
합곱.
합곱의 법칙을 이용한. 자, 보면 요놈의 B하고 요놈의 B가 같지.
응, 응,
근데 얘는 근이 구해져 있지. 이 특징을 이용하는 거야. 자, 일 차 항이 같은데 근이 구해져 있어.
응.
그럼 얘도 뭐가, 뭐가 되겠어?
뭐가?
일 차 항인데, 아, 일 차 항이 같은데 그 한쪽이 근이 구해져 있어.
응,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
그러면 얘도 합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그지? 그러니까 합이 뭐야? 이 빼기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얼마야? 영이지.
영,
얘도 합이 영이어야 돼. 그런데 얘는 근이 뭐야? 로그 알파 로그 B지.
로그. 응, 응,
로그 베타지. 왜 T니까. X가 알파 베타일 때 T는 로그 알파 로그 베타잖아.
응,
그러니까 요거의 합이 영이 되는 거야. 그럼 뭐야?
응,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는 그러니까 요 B A 마이너스 A, 뭐 이에이분의 B인가? 그게 요거잖아.
응. 그니까 일 번이랑 삼 번이랑 근 같아야 되니까.
그게 같으니까. 그래서 고 같으니까 로그 알파 베타가 영 해서 알파 베타 일이 구해지는 거야.
응,
그리고 C가 같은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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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지.
응.
자, 이건 뭐가 같은 거야?
곱이.
곱이 같은 거지. 자, 그러면 곱을 구하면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 베타는 이분의 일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이제 나오는 거지.
응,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지금 근데 요거 자체는 지금 식이 복잡할 뻔했는데 다행히 알파 베타 일이라는 게 있었어.
응,
그 여기다 딱 집어넣으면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로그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지.
응,
그런데 여기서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 거지.
응,
이게 어 그 그 또 뭐야 밑양 그거 되는지. 자, 보면 딱히 없잖아.
응,
X, X가 있, 아, X는 일이면 안 되고 영이면 안 되는 거지.
응.
여기 있어 없어? 해당사항 없지.
없어.
그러니까 이건 통과하는 거야. 알았어?
응.
자, 오늘 여기까지.